안녕하세요. 저는 월드미션 대학에서 성악으로 석사과정을 마친 클라라 리입니다. 어렸을 때부터 제게는 음악과 노래에 대한 꿈이 있었는데요. 전공을 대학에서는 다른 전공을 하게 되면서 사실 그 꿈을 많이 접었었고, 또 미국에 오면서 또 결혼을 하고 육아를 하게 되면서 사실 꿈을 거의 포기하고 있었습니다. 그럴 때쯤에 월드미션 대학에서 석사과정을 하고 계시는 분께서 이 학교를 권유해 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고심 끝에 이 학교에 등록을 하게 되었는데요. 그리고 첫 레슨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 당시 저는 몸이 많이 약해서 사실 노래를 잘 부를 수가 없었을 그럴 때였습니다. 그래서 첫 레슨을 미국 선생님한테 받을 때에는 굉장히 두렵고 떨렸었는데요. 거의 정말 포기하고 싶을 정도였지만 그 선생님께서 격려해 주시고 또 학우들이 기도로 도와주셔서 제가 무사히 학교를 다닐 수 있었고 또 많은 발전이 있었음을 저도 또한 저희 주위 분들도 느낄 수 있을 정도였습니다. 또한 저희 학우들도 서로 기도 모임을 통해서 서로를 격려하면서 정말 많은 발전들이 있었는데요. 그래서 그분들이 모두 이제는 각자의 사역지에서 활발한 사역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또한 매 학기마다 오케스트라와 함께 학생 연주를 할 수 있다는 것은 정말 큰 밑거름이고 자산이 되었습니다. 저희들이 매 학기마다 그 연주를 끝날 때마다 저희들의 기량과 실력이 정말 많이 늘어있는 것을 쉽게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제가 연주 생활을 하고 음악 활동을 하는데 정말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또 이 학교를 다니면서 함께 울고 웃고 공부했던 많은 선배들, 동기들, 후배들이 있는데요. 그분들과의 그 귀한 만남과 관계가 아직까지도 이어져 가고 있습니다. 아직도 서로의 사역과 음악 활동을 서로 격려하며 기도하는 귀한 동역자가 되었습니다. 지금 저는 Claremont Graduate University의 박사 과정을 밟고 있습니다. 제가 석사 과정을 처음 시작할 때는 더 공부하는 그런 생각을 하지 못했었는데요. 공부를 하면서 좀 더 상급 학교에 진학을 해서 공부해야겠다는 마음이 생겼고, 또 이 월드미션 대학이 ATS의 정회원이기 때문에 제가 Claremont University에 진학을 하는데 전혀 어려움이 없었습니다. 현재 저는 박사 과정을 밟고 있습니다. 그것이 박사라는 학위보다는 제가 가지고 있던 꿈, 그리고 배움에 대한 목마름, 그런 것들을 채워가는 게 더 큰 기쁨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초석이 돼준 월드미션 대학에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가슴속에 품고 있는 저와 여러분의 꿈을 이뤄가는 데는 정말 많은 조건과 환경 때문에 저희들이 쉽게 한 걸음을 떼기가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그것들은 저희가 한 발 앞으로 내디딜 때 누려지는 것 같습니다. 저는 그 꿈을 월드미션 대학을 통해서 이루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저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이 그 꿈을 이 월드미션 대학교를 통해서 이루어가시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